협상 결과는 나오긴 했습니까?
예. 협상 결과에서 보면은 이제 합리적인 선에서 이젠 추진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합리성이라는 부분들이 되게 모호한 거거든요.
네. 네.
결국에는
트럼프와의 관세 협상을 성공적으로 마친 이재명 대통령. 그러나 나라 망하기를 간절히 바라던 국힘은 배가 아파 트집을 잡습니다. 이에 민주당이 팩폭을 가하자 꿀먹은 벙어리가 되는데.
그 돈은 미국으로 흘러 들어가 있고 그 돈을 갖다가 누가 그립을 잡고 가냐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의견을 개진한다 하더라도 당연하죠.
음. 미국 목소리가 더 클 수밖에 없다?
돈을 그들이 쥐게 되는 건데요.
아. 네. 그럼 어떻게 하면 좀 괜찮은 협상이었?
아, 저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어차피 이거 뭐 협상 벌어진 걸 갖다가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거니까 이제 국회나 이제 여당이든 야당이든 가리지 않고 결국에는 국민들이 최우선이잖아요.
네. 예, 예.
그리고 이건 여야에 대한 뭐 이제 이해관계 문제를 떠나서 국민 이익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 투자 실패 시에 대한 그 안전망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어떠한 품목에 있어서 우리가 주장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빠르게 합의를 해야지 원론적이고 수론적으로 하는 거는 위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음. 네.
이거 국회 비준 받아야 되거든요.
예.
네. 합의문 나오고 네.
음.
그 팩트 시트라고 음. 어, 이거 나오면 국민의힘은 비준 반대할 건가요?
음.
이게 지금 논리대로라면은 이제 비준 반대해야 되는데 이 내용 가지고 비준 반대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예, 제가 보기에는 뭐 야당이기 때문에 어쨌든 정부가 잘한 거에 대해서 뭐 흔쾌하게 잘했다 이렇게 얘기하기 어려운 포지션이라는 건 알겠는데 결과적으로 비준이 말해줄 겁니다.
네. 예. 예. 하긴 어렵. 네. 어.
그러니까 비준을 반대할 거냐, 저 비준을 받아들일 거냐, 그걸 보면 알겠죠.
아, 알겠습니다.